예.
아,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청년입니다. 어릴 적 너무나 엄하셨던 아버지 밑에서 자라서 그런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믿음이 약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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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님 말씀에 어긋나는 죄를 짓고 나면 먼저 내 자신이 너무 싫어져 회개를 할 용기조차 나지 않습니다.
음, 음, 음,
성경을 읽을 때도 하나님이 엄하게 꾸짖는 말씀을 읽으면 너무 두려워 더 좌절해 버리고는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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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용기를 내어 회개 기도를 해도 내가 용서받았는지 의심이 들어서 계속 회개 기도만 하느라 지칠 때도 있습니다.
음, 음,
요즘은 더 심해져서 회개라는 말만 들으면 힘이 축 빠집니다.
음,
하나님과 행복하다가도 제가 하나라도 잘못하면 바로 웃음을 거두시고 꾸짖으실 것만 같아 두렵, 두렵습니다.
음, 음,
어떻게 하면 이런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하셨어요.
음,
음.
이게 무서운 아버지, 하나님
음,
아, 맞아.
아버지, 아버지 때문에 생기는 그
음.
아, 맞아요.
단어에 대한
네. 어.
음.
두려움인 거죠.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교수님?
음. 오늘 이 사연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
아버지
음, 아,
아,
상처죠.
아,
아, 아, 그래.
그러네요.
네,
그러네요.
어, 어.
딱 그 아버지 트라우마,
네.
아이,
아버지 상처의 주제가 이제 똑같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이제 엄한 아버지죠.
음, 음,
그러니까 엄하기만 한 게 아니잖아요. 예, 사실 무섭고 그로 인한 많은 상처가 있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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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근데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 아버지가 되는 거죠.
음,
이럴 때
네.
음, 음.
뭐가 일어나냐면 엄했던 아버지, 무서웠던 아버지와 하나님 아버지가 동일시가
하나님,
아,
일어나게
음, 음, 음,
음.
되어지죠.
음,
제가 상담했던 이제 한 분이 기억이 납니다. 아버지가 이제 가족을 버렸고요.
음, 음,
어, 대신 이제 어머니와 외할아버지와 같이 살았다고 합니다.
음, 음,
버린 아버지에 대한 분노를 갖고 평생을 살았고 어린 시절을 보냈고, 반면에 외할아버지는 너무나 따뜻했던 분이라고 합니다.
음, 음, 음.
이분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아,
음.
네, 하나님 아버지 하면 자기를 버렸던 냉정한 아버지잖아요.
당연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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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서 이분이 저에게 호소하기를 하나님 외할아버지라고 했으면 좋겠다. 네, 하나님 외할아버지라는 그 말이 자기에게는 정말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단어라고 할 때, 아, 이분의 그 상처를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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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 이제 많은 우리 그, 어, 크리스찬들 중에서 그 아버지의 상처를 가졌던 사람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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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많죠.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에 어려움을 갖습니다.
맞아.
자,
음.
맞지.
그런데 어, 이제 해결 방법을 찾는다면, 예, 결국 이제 일종의 아버지를 용서하는 작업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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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맨 마지막에는, 아, 근데 이제 이런 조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엄한 아버지였을 거예요. 하지만 그 엄한 아버지 속에 감춰져 있는 여러 아버지의 모습이 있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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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음, 음,
열심히 묵묵하게 하루를 살아왔던 아버지 모습도 있겠고요.
음, 음, 음,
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려고 했던, 뭐 나름대로 뭐 성공 못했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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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 여러 가지의 어, 아버지의 얼굴들을 찾아내고 그걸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이 형제에게 아주
음,
음, 음,
중요한 어떤, 어, 회복의 출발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우리 악폐 사연하고도 계속 연결이 되고 음. 교수님 얘기 제가 듣는데 이 청년의 경우 이제 아버지에 대한 것 때문에 무너졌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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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이 청년도 이제 아버지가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에.
근데 상이 없는 거야.
아.
음.
그러면 자기가 또 그런 아버지가 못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여기서 끊어지고 이 청년의 아들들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면은 너무 좋아서 그 상을
네.
음.
자기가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게 자기가 그림을 그리듯이 어, 아버지는 어떠면 좋겠다, 나는 이런 아버지가 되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림을 그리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버지 상을 만드는 게 참 중요해. 긍정적인 상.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아버지 때문에 그 상이 다 망가졌는데 아버지 때문에 그럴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내가 바라는 우리 아버지는 이랬으면 좋겠다, 이런 아버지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하고 자기가 돼야지.
음. 음.
자기가 돼서 내 자녀들에게는 하나님 아버지 하면은 나를 생각하고 쉽게 이해하고 사랑을 느끼고 음. 이제 그런 작업을 해야지. 그냥 아버지 생각하고 어, 그렇게 되면 내가 좋은 아버지가 되려고 하는 것으로서 문제를 풀어야 되지 않을까, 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맞아. 음. 그게 더 좋은. 예. 무슨 군대에서도 맞았던 사람이 때려요.
그래서 어, 음, 음.
선임한테 맞았던 예, 사람이 후임들을 때린다고요.
아, 그렇지. 음, 음,
근데 두 가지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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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았던 친구가 난 안 때릴 거야. 난 좋은 선임이 될 거면 거기서 끊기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어떤 모델이 되겠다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네.
맞아요.
아버지 상을 최소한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니까 최상의 아버지 모습으로 그리고 자기가 그 아버지가 되고 그러면서 풀릴 수 있지 않을까.
음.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머니가 저 세 살 때 버리고 돌아가셔, 아, 백 일 때 돌아,
음. 아,
아.
어머니가 이제 저를 놓고 가셨단 말이에요.
아, 아, 어, 어, 어,
그러니까 다 새어머니 손에 컸죠. 그러니까 엄마라는 기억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어, 그렇겠네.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엄마가 되니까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음, 음,
음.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는 엄마가 너무
음.
아.
아,
많은데 너무 없어서
음.
어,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했을 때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건 백지에 그림을 그리는 게 훨씬 더 쉽지 않니?
아.
음, 그, 아,
망가진 그림 위에 지우고 그리는 것보다 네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아.
음, 음,
네가 나한테 일일이 물어보면서 가면 그 그림처럼 좋은 그림이 어디 있겠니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좋은 엄마. 음. 아. 세상에. 아.
최고야.
음.
예, 그래서 아, 망가진 거보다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내가 시작한다면 내가 좋은 엄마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위로를 받은 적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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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아마 지금 이분도 망가진 상태지만 지우고 다시 새로운 그림을 밑그림부터 시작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음, 음,
음.
생각이 들어요.
음,
목사님 기도 좀 부탁드릴게요.
음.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어, 아버지에게 상처받았던 한 영혼이 있습니다.
음,
어린 시절 무섭기만 하고 대화도 안 되고 소통의 어려움을 가졌던 그런 아버지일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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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님, 그 아버지를 옆에 두고 성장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사랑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음, 음,
음.
훈계하는 무서운 하나님으로 받아들이게 될 때 여기서 고민과 고뇌의 한 형제를 이 시간에 만나게 됩니다.
음, 음,
하나님, 우리 이 형제에게 사랑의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엄한 하나님일 수 있지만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우리와 함께했던 치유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음, 음,
아멘.
우리 형제의 마음속에 있는 그 아버지의 상처를 치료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아멘.
음.
그가 아버지로서 미래의 건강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그의 여정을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